네, 안녕하세요. 김효은 프로입니다. 오늘은 수직낙하 정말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수직낙하를 하는데 너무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 안 맞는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먼저 두 가지 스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뭐가 달랐을까요? 분명 같은 수직낙하 똑같이 첫 번째, 두 번째 같이 했거든요. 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분명히 이 부분은 알아요. 이렇게 수직낙하 툭 떨어뜨리는 부분, 오케이, 여기서 떨어뜨리면 된대 하고 쳤어요. 그런데 뒷땅이 날 것 같고 또는 뒷땅이 났고 하시는 분들 왜 그러냐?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두 번째는 수직낙하 똑같이 했는데 잘 맞았잖아요. 뭐 때문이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수직낙하를 하면서도 여기에서 이렇게 이동을 같이 해줬어요. 이동을 같이 하고 여기에서 딱 이렇게 돌려주는 것까지 같이 이렇게 해줘야 하는데, 백스윙을 해서 이제 수직낙하를 했는데도 잘 안 맞는 분들, 백스윙해서 이동이 전혀 없고 팔만 내리세요, 이 부분만 듣다 보니까 이렇게 이 부분이 정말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뒷땅이 맞겠죠. 그러면 이제 뒷땅이 맞을까봐 그에 따른 다른 또 잘못된 동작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수직 낙하를 올바르게 해주셔야 해요. 바로 어떻게 하냐? 일단 옆에서 봤을 때 백스윙에서 수직 낙하 밑으로 떨어뜨리는 거, 요 부분 잘 이해하셨죠? 여기에서 우리 한 가지만 더 추가할게요. 바로 뭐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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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했어요. 이동하시면서 회전까지. 이동, 이동, 회전. 딱 여기까지. 이렇게 같이 해주신다라고 하면 수직 낙하 너무너무 잘 될 거예요. 그러면서 볼이 정말 잘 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이동, 이동 내리면서 이동, 이동, 그 다음에 확실하게 회전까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준다 라고 하면 너무너무 시원하게 잘 맞을 거예요. 그럼 제가 볼을 쳐보도록 할게요. 수직 낙하를 했는데 잘 안 맞았던 스윙.
이렇게 다리가 꽁꽁 묶여있는 느낌이 들죠? 그러면서 터치감이 전혀 나오질 않았어요. 그러면 방금 제가 했던 동작 스윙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했냐? 내렸어요. 내린 상태에서 이동, 체중 이동, 이동, 이동하고 회전까지 쳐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내렸어요. 내리면서 이동, 이동, 회전. 백, 내리자, 내리자, 그리고 이동, 이동하면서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빠르게 회전. 네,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수직낙하, 왜 수직낙하를 했는데 안 맞아요 하셨던 분들 분명히 수직낙하 하면서 잘 맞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